오, 오늘도 날씨 맑음. 이제 우리가 체크아웃을 하려고 해요. 짐을 다 쌌고 오늘의 OOTD는 이 비미주 맨션의 반팔 티를 입었고요. 여기에 좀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구매했던 회색 가디건을 걸치고 다닐 예정입니다. 오늘은 교토로 넘어갈 거예요. 체크아웃을 하고 지금 캐리어를 가지고 남바 스테이션까지 걸어왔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복잡하고 이 지하철역 안이 거의 제가 봤을 때 약간 서울역 수준? 너무 복잡해요 진짜. 그래서 엄청 헤맸어요. 제가 친한 민경 언니, PD 언니가 추천해준 스시집을 가고 있어요. 그다음에 밥을 먹고 잠깐 슈프림 들렸다가 교토로 가려고 해요. 찾아왔습니다. 오, 줄이 엄청. 장어 하나랑 달걀 하나. 보다 더 싼 게 있다 그랬어, 요거. 이거. 이거. 진짜 빛깔이 좋다, 그치, 엄마? 와사비 엄마 짰어? 와우. 잘 먹겠습니다. 생강 말고 연어부터 먹어보자. 진짜 맛있어. 온디얼 카페. 되게 조그마다. 오. 여기 드립도 해주네, 엄마. 슈프림에서 모자 다른 건 좀 살 게 없어가지고 비니랑 이거 슈프림 뒤에 이렇게 귀여운 너무 나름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이스 라떼를 시켰고요. 하나는 드립커피로 에디오피아 예가셰프를 시켰어요. 아, 맛있어. 커피 잘하네. 약간 로컬 맛집 같은데 커피가 아주 신선하고 너무 맛있어요. 라떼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어때, 라떼? 맛있지? 자, 이제는 저희가 교토 가는 여기 약간 기차 타는 데 같아요. 뭔가 오늘 쓸 에너지를 다 쓴 느낌? 드디어 열차를 탔어요. 이거를 타고 40분 정도 이동을 해서 한 7분 정도 걸으면 저희 호텔이 나온다고 합니다. 너무 지쳤어. 너무 지쳤어. 어제보다 더운 것 같아.
자, 교토 도착. 되게 오래된 차들도 많네. 이제 노을이 보일 예정입니다. 이쪽 골목으로 들어오라 했는데, 여기 있다. 찾았다. 오. 우와. 엄마의 프라이버시고. 저희의 교토 숙소입니다. 오, 정말 좁긴 좁다. <laughs> 침대도 좀 더 작은 것 같아, 거기보다. 아무래도 가격이 캐리어를 어디에 펴야 될지 난감데스. View는 건물 view, 창살. 그래도 뭐 잘 지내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면도구, 그다음에 이렇게 샤워실이 따로. 나름 되게 깨끗해요. 변기. 아, 뒤에 한국말로 있네. 맛있겠지, 엄마? 하나를 모두 빠뜨렸습니다. 치마는 확실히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키와 마치도리라는 곳입니다. 약간 돌담길? 돌담길 같은? 밑에 이렇게 물이 흘러. 여기는 확실히 제가 예전에도 기억했던 곳인데 엄청 분위기가 좋아요. 여기 이쪽에 있는 식당들이 너무 이쁘다. 뭔가 밑에 시냇물 같은 거를 보면서. 그치, 엄마 너무 좋지? 맞아. 여기가 교토의 매력이었어. 밑에도 되게 사람 많구나. 시원하다. 이제야 시원하다. 이건가 보다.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네. 드디어 저희가 찾는 여기 잔사케를 판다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다. 오, 딱 봐도 힙해, 힙해. 재밌다. 난 이거 좋아할 것 같아.
From Kyoto.
From Kyoto.
From Kyoto.
아.
I don't know. No.
짠 해보자. 乾杯.
How you say this in
건배. 건배. 건, 건. G-U-N, 건배.
Honbei?
건배. Cheers. How about in German? How do you say?
Prost.
Ost?
Prost.
A post?
P.
A P.
Prost.
Cool. So, I heard that in Germany, beer is cheaper than water. Is it true?
Almost.
Almost. Wow.
That's I would.
Do you like Japanese food?
Yes.
Really? It's really good.
It's similar to the Korean.
Korea, yeah, very similar, but I think Korean is more spicy. But here is, I think, very mild, I think.
Okay.
오, 멋있다. Have you tried kimchi?
Try kimchi.
You try?
Yeah.
Oh, it's spicy, right?
Yeah, I like it.
You like it? 오,
Yeah.
와, 엄마 안 달다. 너무 맛있다. 엄마 단 거 싫어하지?
Hi. Hi.
In Korean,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Nice to meet you.
Okay, have a good time in Kyoto. 당고다. 당고. 아니, 당고 좋아하는데 이따 하나 먹어봐야겠다. 하나 먹어볼래? 그냥 하나만 먹어보자. 치즈나 이거래. 이거 먹자, 치즈. 엄마. 와, 딱 교토 매장 같다. 너무 좋다, 매장. Only hot? You don't have ice coffee as a drip? Oh, that one? 내가 요번에 받은 게 검정색이잖아. 살 게 없어. 뭐야, 다 팔렸대. 다 sold out이야. 이거 강아지 이거 뭐야. 너무 귀엽잖아, 이거. 블루보틀 컵 너무 이쁘다. 아, 이런 거 좀 귀엽다. 이거랑 이거 새우. 이거 맛있겠다. 자, 엄마. 이거 고왕, 이게 밥.
서서 먹. 또 겨자가 있는지 몰랐네.
사람 진짜 많다. 청수사를 가고 있습니다. 아까 체감온도 한 31도에서 33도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너무 덥습니다. 여기 정말 무슨 일이야.
여기나 봐, 저 위에.
맞다. 저기 보인다. 저기. 오케이.
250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좀 짜긴 하다. <laughs> 피클이야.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서, 그치?
이맘때 오길 잘했다. 한낮에 왔으면
와, 여기가 너무 멋있다, 뒤에. 아, 멋있다.
오, 왠지 달력에 나올 법한 그림이. 완전 장인의 정신이 느껴진다.
あれ、ただこっちに書いてる
짠! 근데 장어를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 소스 안 짜네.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창고 있어.
아, 너가 말도 없고 뭔가
영어 못하니까. 내가 이렇게 내가 깨하고 이렇게.
대욕탕을 갔다 왔어요. 여기 호텔에 대욕탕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몸을 지지고 그러고 나서 숙소에 돌아왔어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이 호텔의 잠옷입니다. 나름 약간 포근하고 엄청 크고 좋아요. 이제 엄마는 혼자 돈키호테 구경 갔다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혼자 사우나를 갔다 왔어요. 이제 여행이 벌써 4일차에 접어들고 있는데 제가 예상은 했지만 사실 다시 또 여름을 겪어보니 너무 힘들다. 엄마 왔네. 뭐랄까, 일단 날씨가 교토가 생각보다 더 덥고 뭔가 습해요. 그래서 확실히 진이 빠지더라고요. 근데 진이 빠지니까 더 <laughs> 뭔가 약간 의지가 많이 꺾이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해가 좀 빨리 지고 있어요. 늦게 일어나면 진짜 많이 돌아다닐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제 일본은 많이 걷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아프고 오늘은 조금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숙소에서 쉬고 있습니다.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 Good morning. 이틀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저는 점심을 먹으러 나가고 있어요. 오늘도 일찍 나오고 싶었지만 일찍 나온 게 11시 때네요. 한 9시 좀 지나서 일어난 것 같아요. 지금 점심으로 소바집을 가고 있습니다. 소바랑 텐동 이런 거 먹으려고. 교토는 오늘도 다행히 비는 안 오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양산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예 나시를 입었어요. 나시를. <laughs> 어제도 너무 더워서 고생해가지고 이따 춥진 않겠지? 집에 다 온 것 같습니다. 벌써 웨이팅의 기운이.
直してなんぼしはるかわからん。
지어주셔서?
うん。
여기다 넣어서 찍어 먹는 거야. 이거는 뭐지? 이거 봐봐. 봐봐.
간장을 여기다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시소튀김. 맛있어요.
조금만 가져가.
쟤 진짜 텐동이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텐동이 너무 맛있어. 카에루 커피. 진짜 약간 엄청 로컬 커피숍 같은 느낌. 엄마 무슨 커피를 시킬 거야? 나는 에디오피아 medium roast. Blend 먹어볼래? Blend? 딱 그 여기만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 아라시야마를 갈 거예요. 이 동네는 저도 안 가봤는데 거기서 뭐 유명한 커피도 가고 그다음에 그 대나무 숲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뭔가 좀 되게 작은 마을 같아. 와, 이것도 되게 맛있겠다. 이런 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저 카페도 멋있다. 드디어 이 교토 라떼를 주문했어요. 먹어봐. 완전 당 충전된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설탕 안 넣었는데 당 충전이 돼?
여기 엄청 단 라떼야. 아, 맛있다.
왜 이렇게 달아?
이 교토 라떼 이게 진짜 맛있긴 한 것 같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다, 진짜. 조금 더 시원하다, 그치? 여기에 판다가 살았으면 좋겠다. 뭔가 애기 대나무 같아. 대나무 숲입니다. 엄마 이쪽은 뭐고 저쪽은 뭐지? 한번 여기 보러 가보자. 대나무 숲은 약간 저는 담양 가봤는데 담양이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지금 약간 저랑 엄마랑 지쳐가고 있어요. 오, 여기는 굳이 여기를 꼭 찾아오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은 좋습니다. 오, 당고를 샀습니다. 일본식 있다. 근데 반 잘랐어. 나이키지. 아. 엄마 와인. 귀엽다. 이렇게 식당에서 파는 거 처음 봤어. 짠. 맛있어? 교토에서의 마지막 밤. 포도주스 같아. 안단 포도주스. 오이랑 몰라용. 네기마. 오이. 아, 진짜 맛있다. 대박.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지금 숙소에 들어갔다가 다시 잠깐 나왔어요. 오늘이 이제 도쿄에서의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아쉬워가지고 다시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유난히 너무너무 더운 거예요. 지금 저녁 거의 10시인데도 체감 온도가 29도예요. 그만큼 엄청 엄청 습하다는 거. 진짜 너무너무 더워요. 원래 가려고 했던 야키토리 집이 지금 벌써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엄마랑 왔던 이 사케텐이라는 집을 다시 왔어요. 여기가 되게 좋았어가지고 여기서 딱 한 잔을 더 하고 가겠습니다. 아쉬우니까. Can I have one 콘? 이게 이름이 난젠지 핫토리. 다른 걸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교토의 마지막 날이에요. 방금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짐을 호텔에서 맡기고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교토에서 엄청 되게 오래되고 브런치도 유명하고 빵도 유명한 이노다 커피샵으로 가고 있어요. 다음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진 않았지만 좀 몇 시간을 좀 있다가 아마 오사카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워요. 반바지와 반팔을 입었어요. <laughs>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뭔가 닫은 것 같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진짜 커피는 왠지 하나만 시키면 좋은데 하이라이스는 진짜 무슨 이게 그 나폴리안. 진짜 같이 먹어도 되기도 하고 후르츠 샐러드. 너무 많이 안 달아. 야채 샌드위치 시키려다 이걸로 시켰는데 이거는 또 한국에서 먹기 쉽지 않으니까. 왜 이렇게 맛있어? 근데 씹을 때마다 과일의 향이 진짜 싹 퍼지면서 약간 상큼하다 해야 되나? 오, 좋다. 야, 짜짜짜, 우와, 스탬프타운. 그런 느낌. 이네. 와. 스탬프타운 카페인데 신기한 게 에이스 호텔 안에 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여워.
커피는 기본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제가 기존에 좀 좋아하는 되게 라이트하면서도 좀 산미가 있고 약간 쓴맛도 있고 근데 맛있네요. 근데 조금 산미가 너무 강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라떼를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날씨도 너무 덥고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여기서의 영상은 진짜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우신사에 도착을 했고요. 계속 이런 빨간색 길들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계속 이렇게 이어져요. 이제 이만 내려가려고 합니다. 우와, 가려워. 아, 여긴 조금 그래도 그나마 시원하다. 와, 좀 신식이라서 깔끔한 것 같아요. 캐리어를 여기에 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욕조는 없을 것 같네? 확실히 뭔가 좀 모던한 느낌? 확실히 전 호텔보다는 더 넓고 거울이 있고 너무 오랜만에 뭔가 셀피로 영상을 오늘의 하루를 얘기하자면 더위와의 싸움이었다. 진짜 교토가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그거 알죠? 우리 막 진짜 한더위에 약간 진짜 진 빠지는 거 있잖아요. 그 교토에서 오사카까지 넘어오는데 너무 이제 그 대중교통이 복잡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캐리어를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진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또 쉬고 싶지만 또 아쉬우니까 후딱 옷만 갈아입고 나왔고요. 오늘을 위해서 약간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야끼니쿠 집에 가고 있어요. 오사카는 확실히 교토보다 덜 습하고 덜 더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날씨 너무 중요해. 그래도 맛있어 보이네. 여기 엄마 앉으래. 오, 약간 잠깐만, 짠.
いけません。
아, 우설인가 보다.
ライス、オッケーオッケー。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어. おいしいおいしい.
이거 약간 뭔가 탈취 같지? 엄마 입 같아. 오. 라스토도 10시 반. 오늘은 이제 여행 마지막 날이에요, 벌써. 시간 진짜 빠르다. 맨날 짠 거 먹고 잤더니 아주 얼굴이 날이 다르게 첫날이랑 달리 엄청 팅팅 부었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OOTD 오랜만에 이번에 구매한 sleeveless, 나띵 니트 sleeveless에 자라에서 구매했던 리넨 셔츠를 입었고요. 밑에는 시티브리즈의 여름 sleeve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오늘은 쇼핑을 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 가볍게. 그럼 let's go! 저는 여기 지인이 추천해준 waiting이 여기 라멘 war? 이거 뭐라 해야 돼? 라면 전쟁? The 라멘 war. 차슈를 많이 추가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오늘 저희가 나라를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체력이 진짜 완전 다 닳아가지고 도저히 어딘가 이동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오늘은 오사카에서 약간 이렇게 chilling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그다음에 쇼핑하고 네, 그러고 가려고 해요. 내일도 엄청 일찍 나가야 돼가지고. 근데 최대한 5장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제면이 한번 추가가 된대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Wow. Can you choose for me? 더 약간 fruity하고 좀 더 맞아, 딸기 맛이 나요. 맛있다. 이렇게 보니까 사람이 진짜 많은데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맛있기도 하고 여기는 한 번씩 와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국 가기 전에 슈프림을 한 번 더 가보려고 합니다. 저도 살 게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와, 보고 싶어. 너무 귀여워, 돼지. 이 버터가 그거 꿀버터라네?
This one with soy cream.
어? 어? 야. 제가 오늘 뭐 살게요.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지금 이렇게 포장을 너무 이쁘게 해주셔가지고 뜯기가 좀 아쉽네. 근데 아쉬운 게 새 거가 없었어가지고 DP돼 있는 걸로 샀거든요. 그게 좀 많이 아쉽긴 한데 케이스 너무 이쁘다. 짜자잔 이렇게 포장을 꼼꼼히 해주셨네요. 짠! 이렇게 저한테 엄마도 잘 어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고양이상 같은 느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선글라스를 구매했습니다. 이제 지쳐가지고 여기 맛있다는 팬케이크 집에 왔어요. 이름이 해피 팬케이크? 행복한 <laughs> 팬케이크?
조금씩.
달진 않게 만들었어.
달다. 칼로리가 이게 다 밀가루였으면 heavy했을 것 같은데.
얘가 좀 짜다, 많이. 응.
단짠 느낌으로.
단짠 단짠.
엄마의 프라이버시.
And I've always known what I want, just didn't know what came along. Finding myself I'm much less happy. Back in the days, I used to dream about one day a life so amazing.